지방에는 이 가마를 만들 적에
예.
진짜 그 여주 이천 지방에는 벽돌로 쌓아서 이렇게 이제 만들었다 하더라고요. 근데 그거는 매우 힘들어요.
저도. 예.
벽돌을 이렇게 둥그리하게 만든다면은. 근데 이제 우리 문경은 어떻게 했냐면은 제가 이 견본을 했는데 이런 게 망댕이다.
아,
이걸 가지고 뺑뺑 돌려 놓는 게 한 바퀴 쳐놓고 또 쳐놓고 여기 망댕이다.
아, 망댕이.
이제 벽돌을 요만큼만 쌓아놓고
국장님 만든 소리잖아.
그 열에 불신이 좋은 이제 그런 그 백토를 섞어서 그래, 예, 그렇게 이제 다 막고 요만큼 물만 내기다. 이 다른 거 허해가지고 그렇게 아니고 요만하게 장작 요만큼만 내두고 다 막아요.
어.
그래, 그렇게.
망댕이 가마 교육을 듣는 날이에요. 선생님한테. <laughs>
망댕이 알아? 망댕이 뭐라?
망댕이 뭐예요?
어?
<laughs> 근데 몰라.
어? 망댕이 이거 만드는 거.
<laughs> 우리 만들어.
아, 만드는 그럼 저기 불 떼고 또 여기도 불 떼고.
가마 만드는 거.
예, 이제 한 칸 한 칸 되면 여기 약 한 시간 반에서 2시간 걸리거든.
아, 음,
그러면 다 익어요. 다 익었나 안 익었나 뭐지, 여길 도실구역이라는데.
멋있.
예, 적당히 막 그 산화염이라고 그거는 그냥 적당히 해도 되는데, 이 관음염 백자는 그런 식으로 되면.
딱 잡고, 중심을 딱 잡고. 하나 이제 딱 집어넣어. 물 집어넣고. 물 더 집어넣어. 아, 집어넣어. 물을. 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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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한 더, 물. 물. 손으로 요렇게. 요렇게 잡아. 요렇게.
이건 뒤에 한 컵 빼. 네.
잠시만요. 좀 선생님 한 구멍만 빼면 됩니까? 그렇게 한 구멍 예.
뭐 쓰시나?
선생님 한 구멍만 빼면 됩니까? 그렇게 하던 거.